2026년 병오년에 말띠 띠별궁합 운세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요, 말띠와 용띠이세요. 말띠이신 분들 강하죠. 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셔야 되는 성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2026년 병오년에는 강한 그 기운이 더해지는 강한 기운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계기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용띠이신 분들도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고집 못 꺾어. 그리고 나에 대한 철학과 신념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개념들을 남들이 깨려고 하거나 남들이 그 틈을 타서 끼고 들어오려고 하면 절대 그 틈을 주지 않는 성격의 소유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병오년에는 용띠도 마찬가지로 그 성향들이 굉장히 많이 강해질 수 있는 그 해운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강함과 강함이 만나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을 때는 두 배로 강해지는 면모도 있지만 안 맞을 때에는 서로 강함과 강함이 싸우면 스파크가 분명히 튀겠죠. 죽냐 사냐 둘 중에 둘 다 죽어야지 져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올 수 있는 그 띠별 궁합이신데요. 일적으로 봤을 때에는 뭐 일이 다 똑같진 않겠지만 뭔가 리더십이 발휘가 돼야 되는 일들을 할 수밖에 없다. 두 분이서 같이. 예를 들어서 공동 영업을 같이 뛴다. 아니면 뭔가 계약건을 땄었을 때 협업을 해서 우리 둘이 한 사람을 가지고 목표를 딱 잡아서 이 사람에 대한 뭔가 영업을 뛰어야 된다든가 아니면 문서를 작성을 시키게 해야 된다든가 이런 거 있죠. 뭐 프로젝트를 발표를 해갖고 이 사람을 공략한다든가 회사 대 회사 있다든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리더 역할을 각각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서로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크게 나실 겁니다. 문서에 대한 운도 굉장히 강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영업을 했었을 때 오히려 저 팀 협업 굉장히 좋다. 굉장히 추진력 있고 좋더라. 되게 에너지가 강하다. 이미지가 너무 좋았다. 이런 칭찬받을 수 있는 일들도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근데 그거는 각자 두 분 다 리더 역할을 하고 각자 두 분 다 공동하게 그 위치에서 일을 했었을 때이고요. 둘 중에 하나라도 밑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오시게 되시면 서로 내 자리 싸움을 조금 하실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점을 조금 고려해서 같이 이렇게 일을 하셨었던, 뭐 하셔야 되는 관계이시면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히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병오년에는. 그리고 연인 사이에는 서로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좋으면 좋다, 너무 좋아, 이러면 싫으면 싫다, 나 너무 싫어, 이렇게 경멸하는 수준까지 올 수 있는 상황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왜? 이거는 병오년에 그 띠별 운세에 맞춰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용띠도 너무 강해지는 해운년이야. 내가 작년에 조금 잘 풀렸어. 그렇기 때문에 뭔가 올해에 더 이게 힘입어서 더 잘해나갈 수 있는 게 보이는데 라고 하는 그런 거에 어깨 뽕이 생길 일이 분명히 있어요. 용띠들이. 근데 한편으로 말띠도요. 그런 뭔가 이겨야겠다. 내가 이걸 쟁취해야겠다. 뭐 이런 욕구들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강함과 강함이 만나면 부딪힐 수 있다 얘기가 나오고요. 연인 관계에 그냥 우리는 결혼 없어요. 그냥 우린 너무 행복하게 그냥 편안하게 만나는 연인 관계예요. 라고 했었을 때는 너무 좋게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 왜? 용띠이신 분들도 내 개인적인 시간과 독립적인 무언가가 필요해요. 말띠도 똑같아요. 그런 성격이 똑같이 맞다 보니까 서로에 대한 뭔가 시간과 생활을 침범하는 그런 것들이 조금 조심스럽게 이루어지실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게 보셨을 때는 연인 사이로만 갔었을 땐 굉장히 좋다. 대신에 신뢰를 쌓아놓고 난 후에 이게 이루어져야 돼요. 용띠이신 분들 의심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의심이 또 강해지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무조건 신뢰는 100% 깔고 가셔야지 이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의외로 용띠이신 분들이 봄, 여름에 잔사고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잔사고에 대한 예방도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 그거에 있어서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 말띠이신 분들이 조금 야외로 뻗쳐나가는 성향이거든요. 외부적으로 내면 이렇게 뭔가 안으로 들어온다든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밖에 해외여행 좋아하시고 여행을 좋아하시고 뭔가 내가 대외적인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활동 영역이 굉장히 커지는데, 용띠이신 분이 연인 사이든 부부 관계든 아니면 일적인 관계든 같이 외부적으로 넓게 뻗쳐나가야 되잖아요. 함께라고 한다라는 가정하에. 그랬었을 때 용띠들이 조금은 사고수가 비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금전에 관해서는 용띠이신 분들은 굉장히 금전운이 좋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작년부터 조금 풀리기 시작을 하시면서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띠이신 분들은 그래도 조금 상대적으로 지출이 많은 해이기도 해요. 하지만 용띠이신 분들이 그 금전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해운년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잘 보시면 되실 겁니다.